이런 구체적인 예시들을 물어서 실제 이해상충들이 발생을 하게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장기적 지표로 봤을 때 저희가 부동산 시장을 안정화시켜야 된다거나 통화정책을 안정화시켜야 되거나 인플레이션을 관리를 해야 된다라는 그런 거시적 목표가 아니라 단기적 목표로 이것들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이러한 차원에서 사실은 저는 이해상충들이 발생을 한다고 생각을 하고 단기 지표를 중심으로 오히려 그 고위 공무원들이 그런 것들을 중점적으로 판단을 하기 때문에 도덕적 해이가 발생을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대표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굉장히 중요한 지적이고 이게 사실 CEO compensation을 정할 때도 보면 CEO가 회사를 경영할 때 어떤 지표에 맞춰가지고 그래서 전문 경영인이라는 사람들이 보통 그런 지표 최적화를 해가지고 기업의 경쟁력을 갉아먹는 경우가 있었기 때문에 똑같이 우리가 다뤄볼 수 있는 문제다 이렇게 보는데 전문 경영인에 비해 가지고 국가에서 적어도 공무원으로서 고위공무원단에 끼는 사람 정도라면은 조금의 직업의 경직성을 갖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보통 CEO compensation에서 그런 문제가 발생해가지고 단기적인 지표를 상승시켜 놓고 차후 투자를 미룬다든지 이런 식의 행태가 나왔을 때 한 3, 4년 정도, 2, 3년 정도는 본인이 그 임기 동안에 그렇게 버틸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고위공무원단 같은 경우에는 한 10년 가까운 생활을 거기서 한다고 했을 때 1급 이상부터 해서 그건 저는 그거는 그런 단기적인 처방만으로 버티긴 어려운 상황이 될 것이다. 저는
최근에 사실은 5급 행시 그런 사무관들부터 해서 많이 유출이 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타임 프레임이 길게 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들이 실제 자기들의 대우나 처우들이 조금 불분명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좀 나가는 그런 문제들이 발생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말씀 주신 것처럼 뭐 고위 공무원이 중장기적인 그런 문제들을 가지고 경직성, 직업에 대한 경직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의사 판단들을 좀 보수, 자기들의 어떤 미래 그 결정에 대한 것들을 보수적으로 할 것이다라는 거는 사실 지금의 기조와는 좀 적합하지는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